현대글로비스는 대한민국 화물운송 중개를 하는 대기업이며 정식 명칭은 현대글로비스 주식회사이다. 설립일은 이천일 년 이월 이십이일로 올해 육십일 주년을 맞이했다. 본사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왕십리로에 위치되어 있다. 인원은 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국내 천팔백삼십일 명, 해외에는 팔천구백오십칠 명 인원이 있다. 현재 현대글로비스 씨이오는 이규복 대표자이다. 사업 영역은 물류, 케이디, 해운, trading, 오토비즈, 이브이 수소 물류 플랫폼이 있다. 현재 거점 현황은 국내에 마흔아홉 개, 해외에 아흔여섯 개가 있다. 현대글로비스의 경영 철학은 무한 책임정신, 가능성의 실현, 인류애의 구현이 있으며 핵심 가치로는 고객 최우선, 도전적 실행, 소통과 협력, 인재 존중, 글로벌 지향이 있다. 현대글로비스의 비전은 차별화된 가치 제공을 통해 고객 가치 살성 방안의 효율화를 실현하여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다. 수출 물류 측면에서는 전 세계를 연결하는 네트워크와 최첨단 정보 시스템, 차별화된 물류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제품의 포장, 보관, 통관, 운송 실시를 하며 수입 물류에서는 최첨단 물류 정보 시스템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내 운송, 국제 운송, 보관 실시를 하며 완성차 물류에서는 완성차 운송, 고객 인도 전 품질 검사, 수출 전 치장 업무 및 항만 하역 서비스를 수행합니다. 부품 물류에서는 국내의 완성차 생산을 위한 조달 부품 운송에서 에이에스 부품 운송, 물류용기 임대 등 완성차 생산 과정에 필요한 원스톱 부품 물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벌크 물류에서는 현대자동차 그룹 내 철강, 설비, 건설 부문의 고중량 대형 화물 물류를 기반으로 철강, 건설, 자동차 생산 등 해외 기간산업 물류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이를 바탕으로 쓰리피엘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고객 맞춤형 삼자 물류 서비스를 제공한다. 국내 티피엘 물류에서는 식품, 유통, 하우징, 산업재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군의 고객사에게 운송, 보관, 하역 등 맞춤형 쓰리피엘 통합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며 공동 물류에서는 표준화된 유무형 인프라를 기반으로 다수의 고객사에게 시즌과 이벤트 물량 변동에 유연한 fulfillment, 상품 및 주문 관리, 브이에스, last mile 등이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품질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한다. 해운에서는 완성차, 특수화물 해상 운송을 하며 피씨티씨 운영을 한다. 또한 전 세계에 걸친 서비스 항로를 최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다양한 크기의 선박 팔십여 척을 보유하고 있다. 벌크 운송에서는 풍부한 노하우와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해 철광석, 석탄, 원유, 철제품 등이 해상 운송에 차별화된 최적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객의 요구에 선제적으로 대응합니다. 터미널 운영에서는 국내 자동차선 전용 터미널 운영을 통해 육상 운송에서 수출입 물류, 해상 운송에 이르는 완성차 일관 물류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유통에서는 오토비즈로 중고차 시장의 투명성과 신뢰도를 높이고 있으며 물류 및 유통사업 노하우와 글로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는 트레이딩 사업도 한다. 해외 완성차 공장의 조립 생산을 위한 자동차 부품을 국내외 협력사로부터 수급해 현지 공장에 공급하는 케이디 사업을 수행합니다. 케이디는 knock-down의 약자로 완성품이 아닌 부품의 형태로 수출해 현지에서 조립, 생산 및 판매하는 방식이다. 케이디 부품 물량은 약 육만 오천사백구십오 에프이오이며 케이디 부품 공급 품목수 삼만 팔천칠백칠십 개, 케이디 부품 차종수는 사십오 차종이다. 현대글로비스는 이에스지 경영도 하고 있는 기업이며 이천이십이 년 이에스지 등급은 A이다. 다우존스 지속가능경영지수 평가에서 국내 물류기업 최초로
디제이씨아이 월드 지수에 편입되었다.
현대글로비스는 일 호 우수선하조 인증 기업이다. 아이엠오 규제에 따라 친환경적으로 바꾸면서 들어가는 사업비에 있어서 한국해양진흥공사의 지원을 받았다. 이십이 년도 기준 매출 규모는 이십칠조 원이고 물류관리사는 천십육 명이 있으며 해상 수출입 물동량은 이십이 년 기준 오십육만 사천사백구 티유이며 항공 수출입 물동량은 사만 구천칠백구십오 톤이다. 선대 현황은 백십육 척이고 누적 경매 출품 대수는 백오십일만 구백오십구 대를 기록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